그러면은 체력이 구라서 못 때리니까 그러네요. 그게 맞아. 그게 무조건 백 퍼센트 맞았어. 그게. 아, 진짜 못한다. 넌 나가라. 못하는 사람한테 못한다고 한다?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못생긴 사람한테 못생긴다 한다? 핵폭이라 기분이 나빠요. 장동건, 정우성한테 못생긴다 해봐야 타격 하나도 없어. 왜? 잘생겼으니까.
장동건, 정우성, 조현수한테 못생겼다 해봐요.
아이, 어, yes! Yes.
그럼 플러리님한테 못생겼다 해도 타격 없으시겠네요. 이 못생긴 사람아.
아이, 왜?
이것도 피드백 됐으니까 뭐 조금 아쉽지만 이거는?
형, 내 눈사람 좀 달라진 것 같지 않아?
아이씨, 감사합니다.
그 나서스가 텔 안 타고 쪼이는 게 더 좋았다고 내가 말했어.
톰님께서 일 년 구독을
이것도
그 약간 텔 탈지 어 푸시를 할지 고민하고 있던 상황에서 마음 먹고 이제 누르려고 한 순간 그 콜이 들어왔어요.
하면 할수록 왕관도 씁니다.
어, 뭐 그,
네.
꽃갈모자도 씁니다.
근데 나쁘지 않았어.
이분 봐봐.
이제 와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와드 해줘 이런 것도 이제 바로 말하기 좀 힘들었어가지고 그냥 지금 그냥 차라리 더 내려가서
바다행성님 봐봐. 그냥 동그라미밖에 없잖아. 모자도 씌워주고 그래야 되지 않을까? 노래만 부르고 도망가는 사람이 봐.
썼으면 걔네 풀 빠졌을 것 같아.
아유, 이거 나서스 개재밌겠네 진짜.
목도리밖에 안 했잖아. 모자까지 씌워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안 죽어.
한국 사람님 봐봐.
나서스
타자 이 생각을 했어요.
맞죠?
청명도 저런 청명도 저런 거 물때
너무 내려가지고.
아, 고로시가 아니라 컷?
있잖아요.
네. 어, 자, 자 잠깐만요. 어, 이거 들고 감 마라, 마라. 카리아 펠소울 들고 감, 안 들고 감. 이거 들고 가는 게 맞아? 오케이. 들고 가보자. 들고 가는 거 안 좋다고? 야, 악마가 그리고 요게 나오면 어떡함? 돌연비늘 이거 구린 거 같기도 하고. 아, 저 멀록인가요? 아, 그렇군요.
대단한 활공이야. 온전하기도 하네.
그러면 악마는 요거에 그 즈힐라그랑 신문관밖에 없는 거야. 그죠? 아, 근데 드루는 안 찍고 아직도 있네요. 드루 녀석은.
상처 하나.
신문관을 빼는 게 나아요.
자투리 고철이라도 쓸 때가 있죠.
신문관 괜찮을 것 같은데 안 괜찮나? 일단 좀 해봅시다. 정확히 모르겠어요. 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보였거든.
에이, 개사기다 이거. 이거 개빡친다. 어? 이것 때문에 악사 좋아진 것 같은데? 졸라 양아치 아니야 이거? 이거 하나 때문에 그 육 코스트. 아니, 더 양아치가 있네. 묻지 마라.
축축한 무덤이 기다린다. 잠겨라. 잠겨라.
그러면은 얘가 즈힐라그 되는 거야?
너의 점수가 나이로콜라와 더불어 응결될 것이다.
아!
지옥과 불을 버텨 나는 다시 태어났다.
묻지 마라. 괜찮아. 그래도 이거 이대밈. 아, 또 있어? 이걸 두 장 써? 이 또라이는? 진짜 가지가지 그냥. 어?
그렇군.
여왕님의 보물은 접근 금지다.
괜찮아. 어.
가치를 매길 수 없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성장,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나는 마법의 지배자다.
이쪽이 길인가 봐요.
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
하스스톤은 오랜만에 해도 뭐 별거 없구만. 아니 손 빼봐봐요. 아 진짜. 끝.
플러리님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가 뭔지 아시나요? 물결표.
글쎄요. 나는 말리고스 만물의 종결자. 와하.
쉽구만.
캬, 쉽구만. 어, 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님. 아, 십구만이 제일 쉬운 그거였군요. 오백만이 쉬운 줄 알았네. 아, 감사합니다. 십구만 원 후원. 아, 감사합니다. 십구만 원 정말 감사. 진짜 또라이인가? 그래, 또라이다. 앞으로도 잘 부탁해.
살이죠, 당연히.
나 배 아파서 화장실 갔다 오면 나 피드백 할 거 없지?
예, 없습니다.
오케이.
성장님.
민호야.
그러면은
예, 예.
왜상병 개띠껍지 않냐?
안 하면 <laughs> 갑자기?
아, 장민철 상병, 장민철 상병
중간에 막 어, 지가 막 템 물어보고 이런 거 그치.
아, 좀, 좀 욱한 게 있습니다. 아, 진짜.
출변자님.
그 양반 그거.
그치, 청묘야.
아까
불만 토로해 지금.
이십팔 분에 바이게도
아니 그거
이십팔 분에 바이게 바이게 처먹었다고?
바이게도 처먹었습니다.
지가 뭐 다 해주는 것처럼 해. 같이 하는 건데 롤 지가 다 하는 것처럼 얘기해.
돼지 새끼.
그러니까.
뭐 다 먹겠어 이제 뭐 나중에 두께 먹고 두꺼비 먹고.
아니 박정렬 돼지 새끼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그건 안 했습니다.
아, 아 미안합니다.
오케이, 돼지, 돼지 새끼 확인.
아 이거 없으니까 하는 얘기인데.
어, 오케이 오케이 잘해. 풀고 가야 돼 이런 식으로. 왔어 왔어.
아, 왔습니다.
야 민철아.
예?
아까 그 애들이
그리고
네.
너한테 돼지라던데?
트런들 정도는 이 좀 밀어낼 만하거든.
누가요?
그, 아까 그
민우이 개새끼 제가 교육시키겠습니다.
아니 무슨 아니 잠시만.
이
제가 아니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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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누가 누가?
아 나도 잘 자세히 얘기는 몰라. 나도 들은 얘기야.
돼지 새끼라 그렇게 얘기한 적 없습니다. 박정렬 일병입니다. 아니 어떻게 제가 그런 아니 제가 먹고도 처먹고 돼지 새끼라고 그랬습니까?
개인
아니 이게 말이 안 되죠.
어? 누가 그랬는데?
아니 장민철 상병 그건 아닙니다. 이거는 모함입니다.
그래?
아, 너 그러더라고. 나는 몰라. 어.
아니 뭐 아까 뭐 바위게도 뭐 솔랑 뭐 빼먹고 뭐 그런 얘기
아니 민철이가 캐리해주는 게 얼만데 이거를 그거 하고.
박정렬 일병이 돼지 새끼라고 했습니다. 장민철 상병 선생님한테.
아 그래 총매야.
선생님 이거 오해가 있습니다 이거.
아니 총매야 총매야 형 긴말 안 하고 진짜 돼지 새끼야 뭔지 보여줄게.
아니 아니
어, 아니 처먹을 생각 하지 마.
아니 오해, 오해가 있습니다 이게.
헉.
아니 아니다 이거 진짜 오 이거 모함입니다 진짜.
네, 아니 저 강타 들고 시작할게요 감독님.
아니
어, 병사 이름 병사끼리 해결하자. 음, 미션 오지 말고 그 분대장 선에서 해야지. 음.
뭐냐 저쪽이 초대하는 것 같은데?
아니 저기 왜 뭐 뭐야?